안녕하세요. 사월 이십구일 여덟 시 사십오 분 만보일기 시작합니다. 여기는 어제 세종 문곡리 쿠팡이고요. 재고 이관 때문에 지금 서류 접수하고 이 층에 짐 실는 게 있어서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. 이제 한 대 한 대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이제 상차 준비하겠습니다. 이 층에서 일 차로 여섯 팔레트 싣고 다시 일 층 내려왔습니다. 이제 곧 실어주겠죠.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 분 상차 완료하고 출발합니다. 지금 어, 예상보다 좀 더 걸렸는데 빨리 될 줄 알았더만 오늘 차가 별로 없어서 의외로 많이 걸렸네요. 지금 사람이 일 잘하시고 이런 분들이 다 사라져 가지고 영 일 처리하는 게 깔끔하진 않아요. 다 일을 잘하셨는지 그분들은 딴 데로 다 파견 가셨나 그렇네요. 부산 기장, 부산 오센터 이백칠십오 킬로미터 나옵니다. 아, 시간은 세 시간 반 정도 소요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어, 새벽에 기름도 넣었기 때문에 기름 안 넣고 뭐 하지만 그래도 세 시간 반은 걸리지 않겠나 싶습니다. 아, 어저께 아, 조금만 더 했으면은 아니 그냥 여기 와서 창원으로 내려가는 거 어제 <clears throat> 세종 안 오고 그냥 새벽에 바로 그냥 천안에서 세종으로 가는 걸로, 아, 천안에서 세종 안 오고 창원으로 갔으면은 어제 매출이 처음으로 어제 매출이 한 일 점 오 장 정도 됐을 건데 내가 죽는 줄 알았죠. 피곤해가지고 <laughs> 도저히 못하겠더라. 아, 가면 진짜 졸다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냥 목천에서 좀 쉬고 저렇게 얘기하려 했더만 너무 어저께 상차가 또 빨리, 빨리 되는 바람에 쉬지도 못하고, 와, 여기 삼, 사십 킬로미터 오는데도 많이 힘들었죠. 그래도 조심해서 왔으니까 마무리 잘했고 오늘도 한번 힘차게 또 해보겠습니다. 내일 모레가 또 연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번 나는 연휴를 처음 겪는 거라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부산까지 조심히 가보겠습니다. 현재 시각은 오후 한 시 이십칠 분 쿠팡에 도착했습니다. 재구이간 어떻게 해야 되나? 저보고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또 여기가 아니라네요. 여기는 일반 간선 그리고 지금 제가 갈 이 제구이관은 예전에 한번 한번 처음 왔을 때 도크 있는 저 지하에 있어요. 이 담당자 전화를 안 받는데 전화를 받아야지. 그래야 서로 의사소통이 되지. 뭐 거기는 가면은 낮에는 사람 없던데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참 도착하고도 음, 바로 밑에니까 음, 식사 시간은 아닌 것 같고. 현재 시간 오후 한 시 오십구 분 두 시입니다. 하차 완료했고요. 바로 지금 롤테이너 실러 가겠습니다. 지금 전화니까 뭐 여기서 바로 옆에 게이트로 저기 한 저번에 한번 올라갔었는데 좁은 골목입니다. 여기 저 위로 올라가서 후진으로 접안해야 되기 때문에 아유 조금 거시기 하는데 아, 롤테이너 상차 완료했습니다. 이 트랙 치고 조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이 분. 어휴, 롤테이너 상차 완료했습니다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아하. 상차 완료하고 지금 경남 미래, 아니, 김해로 가려고 하는데 나의 앞길을 막고 있는 게 있네. 아, 갈 수 있을라나? 아, 다시 솔솔 길어가. 잘 튀어나가야 되겠죠? 김해까지 오십 킬로미터 약 오십 분, 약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여기는 저번에도 상차했던 곳이라서 뭐 특별히 문제되고 하는 데는 아닌 것 같아요.
주의하십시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, 뭐 가면은 바로 하차해 주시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
주변을 보살피십니다.
저번에 여기 한 두세 번 왔죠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여기는 현재 시간 세 시 삼십 분.
종료합니다.
경남 김해 롤테이너 수리하고 제작하고 하는 업체입니다. 저는 뭐 금방 내려주시니까 최대한 빨리 내리고 또 다음 짐 장착 잡아놓은 대로 이동하겠습니다. 시간 세 시 사십사 분. 들어온 지 한 십오 분 만에 다 내렸죠. 여기는 금방 이제 작업하시다가도 이런 차가 들어오면 바로 해주시더라고요. 뭐, 뭐 여기는 뭐 롤테이너 아마 쿠팡 전문적으로 다 하시는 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어, 요 근처에서 잡으려다가 미리 아까 전에 좀 잡아놨어요. 좀 먼데, 여기서 창녕 한 오십 킬로미터 나오는데 미리 잡아놨어요. 어, 밑에 지방도 그렇지만 지금 밑에서는 거의 움직일 만한 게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창녕에서
후 좌회전입니다.
충남 천안 가는 쿠팡 밀크런 같아. 밀크런. 저번에 한번 간 것 같은데 쌀, 쌀 실으러. 음, 그런 것 같은데 우선 가봐야 되겠다. 한 여기서 한 오십 킬로미터, 한 오십 분 나온다.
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뭐 현재로서 단가는 괜찮아서 어, 약간 이동하더라도 살살 준비해서 가겠습니다. 천천히. 어, 다섯 시 상차라서 뭐 내가 볼 때는 가자마자 싣고 가면 될 것 같아요.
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우선 창녕으로 조심해서 가겠습니다. 시간 네 시 오십삼 분. 가가 호호 뭐 미곡 도착했습니다. 도착했는데 상차를 두 군데서 해야 된다네요. 어, 바로 앞에서도 하나 하고 좀 내려가서 그리고, 어, 밀도 해야 되고 뭐, 어, 두 군데를 해야 된다네요. 어, 우선 밑에 먼저 상차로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. 밑에서 우선 다섯 포대, 다섯 팔레트 싣습니다.
쌀 열 파라, 열두 팔레트 가득 실었습니다. 아, 무겁겠다. 조심히 가겠습니다. 현재 시각 다섯 시 이십일 분. 쌀 가득 싣고 출발합니다. 시간 여덟 시 사십 분. 충남 천안 목천 아이씨, 목천센터에서 도착했습니다. 아직까지 이 시간대는 저 밀크런 접수하는 육십칠 번 사무실이, 육십칠 번 쪽에 있는 입고 사무실이 열려 있네요. 음, 거기서 접수하고 아마 그쪽 옆에서 하차할 것 같습니다. 아마 새벽에 오면은 저 경비실에서 서류 주면은 알아서 그 하차하는 데다가 연락을 줍니다. 그러면 이제 거기다가 연락 오면은 저반에서 하차하면 되는데, 이제 낮이라든지 저녁에 오는 밀크런은 저쪽에 차 입고 사무실에서 입고 접수하면 됩니다. 하이바 써야 돼요. 이제 접수하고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. 밀크런 하차하려고 대기합니다. 전부 다, 와, 다 엄청 많이 들어온다. 빨리 하차하고 도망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이 분 하차 완료했습니다. 음, 하차 완료하고 당착으로 또 어허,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세종에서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경북 칠곡 가는 거 당착으로 휴지죠, 휴지. 화장지, 화장지 가지러 가겠습니다. 음, 뭐 저번에 한번 늦어가지고 욕 들으면 되는데 빨리 가서 대기하다가 열한 시 반 상차니까 시간은 여유는 많아요. 가서 상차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어, 현재 시간 열 시 삼 분입니다. 여기는 쌍용 씨엠비 화장지 실는 곳입니다. 휴지를 싣고 있습니다. 가득 실을 거죠. 여기 있는 전부 다. 시간 열한 시 오십 분 쌍용 씨엠비에서 화장지를 가득 싣고
화물차 통행 가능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경북 칠곡 쿠팡으로 갑니다. 음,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경북 칠곡까지는 백오십팔 킬로미터, 약 두 시간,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나옵니다. 아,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현재 시간 두 시 이십이 분 쿠팡 대구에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안전벨트 안 맨단 말 하네. 음, 지금 계속 전화가 와가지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아. 기름 넣는다고 뭐라고. 음, 지금 바로 접안을 해야 되겠어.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삼 분. 지금 하여 하차가 진행 중인데 오늘은 더 이상 콜이 없네요. 그건 또 피곤해가지고 좀 쉬긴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하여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하역하고 여기서 칠곡에서 좀 쉬었다가 또 내일을 준비해 봐야 되겠죠. 예, 오늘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